합시다. 어, 할렐루야. 우리 앞뒤로 인사할 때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됩시다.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됩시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됩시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감사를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서 삼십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에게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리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한 해 동안 행복하셨습니까? 행복하셨습니까? 힘들어도 어려웠어도 행복했던 시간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부르실 때에 불행한 인생으로 이 땅에 불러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자신의 부모가 자신의 자녀를 이 땅에 양육할 때에 불행하기를 바라면서 양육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우리에게 참 부모 되시고 하늘의 소망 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실 때 우리가 불행하기를 바라시를 절대 아니란 사실입니다. 모두가 행복을 바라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양육하시고 인도하시고 기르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힘드십니까? 그 힘듦은 영원히 가는 것이 아니라 잠시 잠깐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예레미야 애가서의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는데요. 애가서 삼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아멘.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낙심이 되는 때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은 아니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낙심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 인생은 이처럼 내 마음대로 안 되고 힘들고 어려운 것일까요? 그것은 죄 때문입니다. 죄악이 우리를 하나님의 행복에서 멀게 했고 바른 길이 아닌 잘못된 길로 우리를 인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간은 항상 편하고 쉬운 것을 쫓다 보니까 넘어지고 힘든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고 사는 것이 인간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본심, 본심은 우리를 미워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본심은 사랑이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 힘들게 하신다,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이 근거 없는 정보들은 이 하나님을 오해하고 왜곡하게 만드는 거짓 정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진심과 사랑을 오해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우리가 힘들어도 어려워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걸까요? 그것은 하나님 말씀 안에 진정한 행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결국 우리가 행복해지는 길로 가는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말씀의 끝은 행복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백성들에게 선포했던 말씀도 그와 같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아멘. 지금 예레미야가 예언할 이때쯤이면 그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하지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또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죄를 사함받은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 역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면 자꾸 오류에 빠지고 죄악에 빠져서 하나님은 마치 사랑이 없으신 분으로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죄악을 벗어버리게 한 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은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귀한 일이다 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와 같은 죄악으로 심판받겠지만 그 심판으로 해서 영원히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오늘 그 죄악에 빠져서 지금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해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것으로 잘 되새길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이중적 의미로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통해서 죄악으로 인해 심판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는 것과, 그리고 이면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와 같은 삶을 살면 똑같이 그와 같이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뿐만 아니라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하도록 주신 말씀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킨다고 말씀하셨으니 분명 이것은 우리에게 희망찬 메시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야 하고, 이처럼 회복시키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주님이 회복시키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잘 준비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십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멸망당하고 끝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게 할 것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가 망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자녀들을 양육할 때에 회초리 한번 안 드신 분 있으신가요? 회초리 한번 다 들어보셨잖아요. 드는 이유가 뭡니까? 망하라고요? 아니에요. 잘못된 것을 고치라고요. 그래서 이 회초리를 뭐 맞는 당사자야 이건 너무나 두려운 것인지 모르겠지만 회초리를 든 부모님의 마음은 사랑의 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자신의 자녀들에게 회초리를 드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이와 같이 사랑하는 자가 나중에 잘 돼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철든 정말로 어른이 되기를 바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결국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운 자들의 소리가 나오더라. 그리고 그렇게 할 것이다라는 의지가 그 안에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그때가 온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으로 들었기 때문에 우리도 감사를 준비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맞고 깨닫는 사람보다 맞지 않고 깨닫는 사람이 더 지혜로운 것 아니겠습니까? 회초리를 꼭 들고 그 공포 속에서 맞아봐야지 정신을 차리겠습니까? 여태까지 몇 번 맞아봤으면 이쯤 때리겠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라 이 말이에요.
자, 그러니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이 과거 이스라엘에게 회초리를 들었기도 하지만 그리고 칭찬을 들고 그들을 회복시켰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은혜에 동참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자, 과연 이와 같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회복의 역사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과연 있었느냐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 이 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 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하였도다.
아멘. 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 인해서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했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고 약속대로 그를 돌려보내셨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그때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의 약속은 헛되지 않도다라는 실로 참된 고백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은 정확하신 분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웃음이 가득했다라는 것은 기뻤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십구 절 말씀을 읽었을 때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운 자들의 소리가 나올 것이다 라고 약속했는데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마친 후에 이와 같이 모든 백성들의 입에서 감사하는 탄식과 기뻐하는 목소리와 찬양이 넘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능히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약속을 신뢰하고 그 약속을 붙는, 붙잡는다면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역시 이와 같은 약속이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그런 구원과 기쁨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추수감사주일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분들은 추수감사절기가 미국 선교사님으로부터 영향을 받은 것이라 말합니다. 맞습니다. 전혀 틀리다 말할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모르던, 기독교가 없던, 우리 정말로 성경의 문외한이던 대한민국에 미국 선교사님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복음을 듣게 되었고, 그들이 이와 같은 추수감사주일 절기를 제정함으로 감사가 무엇인지를 배웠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너무나 소중한 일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와 같은 것을 왜 지금 또 우리가 이미 기독교가 들어온 지 이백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미국의 절기를 지켜야 하느냐, 불평 불만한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불평 불만할 일입니까?
그래서 여기에 정말 사탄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얼마나 잘못된 쪽으로 이끌고 가는지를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미국 선교사님을 우리에게 보내준 그 자체가 은혜인 거예요. 그분들이 없다면, 그들의 숭고한 희생이 없다면 우리는 지금 이와 같이 교회가 이 땅에 오만 교회가 있거나 대한민국의 약 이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었다 이 말이에요. 이와 같이 은혜를 베풀어 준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다 보내셨기 때문에 그와 같은 은혜가 있었다면 우린 그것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죠. 그렇다고 여러분들 추수감사주일이 정말 성경적이지 않다라고는 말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맥추절을 지켜라, 수장절을 지켜라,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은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 삼 대 절기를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고 지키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첫 번째 절기가 뭡니까? 아하, 이걸 알아야지 오후에 풀 수 있을 텐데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기억하세요. 여러분 언제 이것이 답으로 등장할지 몰라요. 혹시 오후에 제가 질문할 때 모른다 싶으면 무조건 유월절을 갖다 집어넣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걸 꼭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입니다. 이 삼 대 절기는 예수님의 구속사역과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연관되어 있다 이 말이죠. 유월절은 어린 양의 죽음을 기념하는 절기로서 예수님의 대속적 십자가를 의미하는 절기예요. 그리고 맥추절은 초실절을 시작으로 보리와 밀을 오십 일이 되는 오순절까지 추수하는 절기예요. 한마디로 이 맥추절은 좀 광범위한데요. 초실절을 시작해서 오순절까지. 여러분들 신약 성경에 보면 오순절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보내주셨습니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잖아요. 오순절에 성령. 아하, 오순절 이야기가 나오면 성령이라고 써야겠어요? 안 써야겠어요? 쓰면 맞습니다. 이거는 빼도 박도 할 수 없는 그런 단답형의 그런 대답이기 때문에 혹시 오순절 이야기가 나오면 성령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순절 내겠습니까? 안 내겠습니까?
안 낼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초실절부터 오순절까지 기록, 그 기간을 이어서 설명해 준 것 보니까 이는 마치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하나님께서 십자가로 말미암아 죽으시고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마지막까지 우리와 동행하시겠다는 약속이 맥추절 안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간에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계속적으로 택하시는 작업이 있다 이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오는 절기가 수장절. 이 수장절은 다른 말로 장막절, 초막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오늘 추수감사주일과 맞물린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수장이라는 단어, 아시프라는 단어는 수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일 년 한 해 농사 잘 지어서 우리 기독교 절기로 추수감사주일 때 뭘 드립니까? 추수한 곡식과 과일을 드리는 절기가 바로 추수감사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부터 우리 농사를 지었던 어르신들이 이와 같은 절기를 지켜오므로 전통적으로 추수감사주일을 우리가 비록 농사를 짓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와 같이 기념하고 드린다 이 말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수장절이다 이 말입니다. 자, 수장절에는 한 해 동안 잘 거두어 들인 이 곡식과 열매를 창고에 들여서 다음 해까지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 추수감사주일과 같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도 그렇게 결실을 맺어서 하나님께서 추수할 때가 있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가르쳐주는 절기가 바로 이 수장절이고, 그리고 장막절이고 초막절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잘 맺혀진 곡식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기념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으신 그 열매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지만, 이것을 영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열매처럼 여기시고 올 한 해 잘 영글어졌으니 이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나라로 이끄는 절기가 바로 수장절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이 추수감사주일이 맥락 없는 절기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서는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는 수장절과 이 일맥상통한 그런 절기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범사에 감사해야 하는 사람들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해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께서 받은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은 영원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끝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그 증거로는 여러분과 나를 들 수가 있어요. 이것이 못돼 먹은 사람인데, 부족한 사람인데, 뭐 한 것 없는데 예수님께서 먼저 오셔서 말 걸어주시고 나를 택하여 이 자리로 불러 모셨다 이 말이에요. 이것을 은혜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은혜를 받은 사람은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감사하라가 명령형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한마디로 성도에게 있어서 감사는 취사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감사하라는 그 메시지는 성도의 본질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감사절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이같이 본질을 잊어먹고 있었다면 그 본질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라고 하신 그 메시지를 새겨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생명과 행복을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런 감사를 마음에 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들, 좀 성숙한 더 풍성한 그러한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아멘. 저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은 아까 유월절과 그리고 맥추절과 이 수장절의 다른 이름이에요. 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절기는 공허한 마음으로 그리고 빈손으로 드리는 것이 절대 아니다. 이 빈손이란 단어가 레캄이라는 단어인데요. 공허하다, 그리고 텅 비다 이런 의미를 가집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 감사절기를 맞이하면서 빈 마음으로 와서 감사절기를 지낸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러니 그냥 우리 형태는 그냥 와서 예배를 드릴지, 아유 오늘이 감사절기였어? 이런 감사는 하나님 앞에 책망받는 감사란 말이에요. 이런 감사는 있어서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가 전반기에 맥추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반기에 추수 감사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일평생 감사하는 사람이 이 명령인데 우리가 잊지 말라고 전반기에 맥추 감사로 하반기에 추수 감사로 우리가 지켜드려야 한다면 당연히 기억해야죠. 이것도 기억 못하면 하나님 앞에 책망만, 어떻게 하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이 말입니다. 그러니 첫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영적으로 기억하고 감사해야 돼요. 할렐루야. 둘째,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로 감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정말 감사절기에 예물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은 아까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감사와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세요. 물질이 있는 곳에 사람의 마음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이 공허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자신이 진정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우리 스스로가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정말로 이 감사 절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신명기 십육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각 사람에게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우리가 추수감사, 맥추감사할 때 힘대로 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힘이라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정한 믿음의 근거이겠죠. 그러니 그냥 매번 드리는 것, 뭐 감사헌금의 이름을 바꿔서 추수감사주일로 이렇게 드리지 마세요. 감사절기 땐 감사헌금도 드렸던 것은 감사헌금도 드리시고 추수감사도 드리셔요. 왜냐하면 일 년 동안 여러분들 베푸신 은혜를 따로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풍성한 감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시길 바랍니다. 마음이 없어 못 드리는 것일 뿐이지 없어서 못 드리는 것은 결코 아니란 사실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 두 렙돈은 상당히 중요한 단위예요. 왜냐하면 오늘 오후에 성경 퀴즈로 나올 수도 있겠, 있겠다 이 말이에요. 두 렙돈은 일반적으로 큰 돈이 아니라 아주 작은 돈을 의미해요. 하나님은 그것을 크게 받아주셨다 이 말이에요. 한마디로 물질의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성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 있는 형편대로 드리는 것, 그것 하나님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간혹 가다가 여러분들이 좀 그런 말씀을 드려요. 저는요, 여러분들이 은행에서 빚을 져가지고 감사, 이게 선물 드리는 거, 저 그렇게 하라는 거 원치 않습니다. 제 신학에는 아직 그렇게까지는 원치 않아요. 그것은 예전에 그렇게 배운 사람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빚을 져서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형편대로 하세요. 왜 빚을 져서 합니까? 그리고 나서 그 빚은 어떻게 갚으려고? 뭐 하나님께 감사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겠지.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계속 빚지는 인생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인생이에요. 자신에게 주어진 대로 살면서 형편것에서 감사하는, 진짜 감사하는 성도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아멘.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다는 말씀은 진정한 회복이 일어날 것이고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말씀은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만큼은 책임지고 보호하시겠다라는 영원한 약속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이 절 말씀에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진심인 성도들 앞에 하나님은 그가 내 백성이 될 것이고 그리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진실한 사람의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 어떤 감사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을 모르시는 분이 절대 아니란 말씀입니다. 그러니 감사하는 마음을 배우고 작은 것도 감사를 실천할 수 있는 성도가 바른 성도다. 세상에서 가장 긴 하루 디데이를 기록한 저자 코넬리어스 라이언이란 사람이 있습니다. 코넬리어스 라이언은 이 오 년간 암투병 끝에 오십사 세 일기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어요. 근데 그가 죽음 앞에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항상 감사하는 삶을 실천했다고 그의 아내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보, 죽어가는 고통에도 무엇이 그렇게 감사해? 라이언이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하루를 맞이할 때마다 다섯 가지 감사가 솟아나서 그래. 첫째, 사랑하는 당신을 볼 수 있는 날에 감사해. 사랑하는 사람이 함께 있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그렇게 감사한 거예요. 둘째, 가족의 음성을 다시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해. 셋째, 병들어 눕기 전에 원고를 탈고한 것이 그렇게 감사해. 넷째, 병마와 싸울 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주님이 늘 곁에 계심이 그렇게 감사해. 죽음을 앞둔 사람의 감사가 그렇게 거창한 감사가 아니란 말이에요. 일상의 소소한 것, 그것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 그 자체가 참 감사하다라는 말이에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감사는 정말로 거창한 감사가 아닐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베풀으신 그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이끌어주신 그 하루에 감사하며 고백하는 삶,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 예배하는 삶, 그리고 언젠가 부를지 모르지만 나에게 생명 주신 것 감사해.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마땅히 해야 될 감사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 이와 같은 감사를 맞이해서 한 달 동안 나에게 준 이 십일월을 복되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감사가 넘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잠시 기도할 때 감사의 기도를 합시다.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 정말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가 너무나 많은데 발견하지 못했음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루 가운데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진 그 은혜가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데 하나님 그것을 발견하지 못한 우리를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주님을 더욱더 귀하게 여길 수 있는 마음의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더욱더 감사 풍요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입술엔 불평 불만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아버지 놀라운 사랑과 그 은혜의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옵시고, 오늘도 아버지 주님께서 귀한 감사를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십일월을 마무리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마무리할 십일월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작은 것까지 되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더 풍성하게 감사할 수 있도록 풍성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 아버지 오 년도를 마무리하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건강 주심을 감사하고, 우리 평생 직장 주심을 감사하고, 사랑하는 가정 주심을 감사하고, 하나님 아버지 내게 예수 믿는 그 권한을 주신 것을 감사하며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